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에서도 제팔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시작됐습니다. 투표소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수복 기자, 투표 진행 상황 전해주시죠.
네, 저는 대전 서구 월평초등학교에 설치된 월평 일동 제일 투표소에 나와 있습니다. 오전 여섯 시부터 투표가 시작돼 약 한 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어, 벌써부터 이른 아침부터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기 위한, 어, 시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전 일곱 시 기준 현재까지 집계된 투표율은 대전 이, 네, 대전 이 퍼센트, 세종 일 점 사 퍼센트, 충남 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에 모두 천이백이 곳의 투표소가 마련됐는데요. 지역 유권자는 대전 백이십삼만 명, 세종 이십구만 명, 충남 백팔십만 명 등 삼백삼십이만여 명으로 지난 지방선거보다 십사만여 명 늘었습니다. 이 가운데 육십칠만여 명의 유권자가 사전투표에 참여했습니다. 대전과 충남의 사전투표율은 십구 점 칠사 퍼센트와 이십 점 이오 퍼센트로 전국 사전투표율 이십 점 육이 퍼센트를 밑돌았지만 역대 최고의 사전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세종은 이십이 점 삼구 퍼센트로 전국 수치보다 높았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치러진 제칠 회 지방선거의 최종 투표율은 대전 오십팔 퍼센트, 세종 육십일 점 칠 퍼센트, 충남 오십팔 퍼센트, 오십팔 점 일 퍼센트인데요. 이 같은 투표율을 넘어설지 주목됩니다. 일반 투표는 오후 여섯 시까지 할 수 있고 여섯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간 동안에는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격리자가 투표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확진자도 일반 유권자와 동일한 투표함을 사용합니다. 사전투표와 달리 등록 주소지 인근에 지정된 투표소에서만 가능합니다. 또 뽑아야 할 후보가 많은 만큼 투표는 두 차례 나눠서 진행되는데요. 대부분의 선거구에서 일곱 장이 부여되지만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진행되는 보령 서천 지역은 한 장 더 받게 됩니다. 일 차에서 교육감과 지자체장 등 세 장, 이 차는 비례대표와 지역의원 등 네 장을 투표해야 합니다. 세종시 유권자만 네 장을 한 번에 받아 투표하면 됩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에선 시도지사와 교육감, 기초단체장과 지방의원 등 삼백오십육 명을 선출합니다. 지금까지 대전 월평일동 제일 투표소에서 TJB 이수복입니다.